에서는 귀하다고 하는 물질이지만 주님께로 왔음을 고백하며 다시 정성껏 돌려드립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시간과 우리의 달란트, 탤런트, 재능까지 돌려 헌신하여 드릴 때 주님 받아주십시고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넉넉함으로 돌아오는 누가복음 육십육 장 삼십팔 절의 복이 임하게 도와주옵시고 드림 찬양 선교방송 일취월장 주님 일을 더욱 감당하여 이백삼십칠 개국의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며 세워주신 우리 책임자 대표 박문수 선교사님을 더욱 드높이 세워주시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드림 찬양 선교방송을 통하여 말씀과 기도와 몸찬양과 찬양과 시와 찬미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린 이곳에 모인 회중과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묻 영혼과 실족, 실족된 영혼 가운데 소생될 것을 믿고 앞으로 전파될 그 영혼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